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예, 어, 오늘 십일월 십오일이죠. 예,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예. 자, 미국장 흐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예, 미국장 흐름이 미국장이 조금 빠졌습니다. 다우가 영 점 육 퍼센트 빠졌고 나스닥이 일 퍼센트 정도 빠졌고, 어, 반도체 영 점 구 퍼센트. 예, 전체적으로 살짝 약보합 정도로 빠졌네요. 어, 자, 그 다음에 야간 선물 한번 보면은 어제 장 종가가, 자, 야간 선물 여러분, 어, 보시면은 어제 장 마감이 삼백이십이 점 육공이었습니다. 삼백이십이 점 육공이었는데 삼백이십사, 요거는 다섯 시 되고 요 이후에 미국장이 쭉 빠졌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나스닥을 보면은 어제 나스닥이 장 마감 이후에 빠졌습니다. 그 맞, 그 장 마감 이후는 아니고 그 여기 보면은 나스닥, 여기 나스닥 여러분 이 분 차트입니다. 나스닥 이 분 차트. 어제 A에서 이렇게 가다가 장중에 강하게 올라오다가 B처럼 강하게 올라오다가 다시 장 막판 다섯 시 이후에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어, 뭐 오늘 우리나라는 뭐 보합 출발 안 되겠느냐, 살짝만 한 보합 출발 정도. 그래서 미국장이 변동성이 컸죠. 어, 올랐다가 다시 내렸다. 뭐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어, 미국은 그동안 올라간 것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미국장이 급등 후에 지금 한 주춤거리고 있죠. 여기서는 여러분 방향이 좀 어렵습니다. 이것만 이것저것 쭉 다 찍어보더라도 십 년물 국고채 금리, 달러 인덱스, 살짝 달러 인덱스 아직 상승 아니죠. 뭐 살짝 반등 정도로 봐줘야 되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도 살짝 반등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파동상으로도 그렇고 나스닥이 여기서부터 반등을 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파동상으로는 하락을 하려면 이렇게 이 번처럼 상봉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는 아마 아직 눈치 보기 장이 좀 더 될 것 같습니다. 즉 여기서 등락을 조금 더 하지 않겠느냐. 어, 추가 상승하기도 어렵고 아직은 하락하기도 힘든 뭐 그 정도 장입니다. 자, 어제 우리나라 나라 정도 그렇죠. 자, 에너지상으로 한번 보시면 이게 어제 우리나라 장인데, 잘 보시면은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A처럼 저점이 높아지고, 그 다음 내려올 때도 이렇게 상봉 일 번하고 이 번처럼 상봉이 되든지 삼 번하고 사 번처럼 고점이 낮아지면서 또 내려온단 말이죠. 어, 그런데 이제 현재 위치가 어떠냐면은 현재는 일 분보다 이 분이 에너지가, 아, 여기 백이십 분 갭 보정 차트인데 높아졌죠. 그래서 강합니다. 근데 이 삼 번부터는 상승이 마무리 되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게 상승 삼 파가 마무리 되긴 되었는데 하락 추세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고점의 에너지가 높아지거든요. 어, 우리가 파동은 divergence 역할로 많이 보기 때문에 이렇게 일 번보다 이 번이 고점이 높아지면은 우리가 그냥 매수 청사는 되지만 매도는 안 되고, 그 다음에 하락으로 강하게 내려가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삼 번처럼 고점이 낮아지면서 강하게 내려놓으면, 그럼 이 중간은 좀 출렁거리는 이런 형태가 될 확률이 크거든요. 물론 또 다른 방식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밑에 놈이 계속해서 이렇게 출렁거리면서 미지근하게 내려오면서 삼 번처럼 이렇게 등락하는, 자, 옆으로 등락하는 이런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음, 요게 이제 육십 분 차트, 삼십 분 차트 한번 보시면은 여기 삼십 분 갭 보정 차트인데 일 번에 그랬죠. 한번 찍었죠. 항상 이걸 한번 찍었습니다. 자, 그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기에서도 요 일 번하고 이 번도 작은 건데 찍었다 그랬죠. 이렇게 일 번하고 이 번. 그래서 조정이 준다. 이렇게 A처럼 조정 줄 것이다. 그 다음에 삼 번하고 사 번도 이제 두 번째, 사 번이 두 번째 보내 아닙니까? 그럼 조정이 다시 이렇게 좀 주, 줍니다. 아, 그렇지만은 아까 육십 분에 백이십 차트 봤을 때 아직은 이백사십이 평, 백이십이 평 풀 정배이기 때문에 추세 하락은 아니다는 거죠. 자, 이게 어떤 형식으로 하냐면은 파동입니다. 어, 밑에서 상승할 때도 한번 우리가 한번 보시면 여러분 일 번에서 바로 상승 안 하죠. 여기서 보면 출렁, 출렁, 출렁 다집니다. 이런 지금 현재 A와 같은 이런 위치가 이 현재 B에서 진행이 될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크게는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A하고 B가 저점 높아지면서 이게 이제 아까 큰 파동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큰 차트에는 상바닥 나오죠. 백이십 분 차트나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음, 여기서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보죠. 작게는 여기서 뭐 이렇게 이런 인식 됐지만은 일 번하고 이 번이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이 높아진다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삼 번하고 사 번도 이렇게 돼 사 번처럼 되면은 강한 하락 추세가 잡히고 아직은 그런 정도는 아니고 이 중간 과도기. 그래서 지금은 변동성, 방향성이 없는 어떤 등락 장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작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그래서 어, 지금은 여러분, 어, 장중 변동성을 감안해야 됩니다. 십오 분 차트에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파동을 따라간다. 크게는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고 작은 파동을 밑에 간 걸로 이렇게 따라가는데 방향성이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장중에는 뭐 구백, 크게는 구백 티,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어제도 그렇지만 이제 오늘부터는 거의 오 대 오입니다. 오 대 오. 오 대 오 변동성 싸움으로 보시고 되고, 음, 그 다음에 어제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거의 오 대 오로 어, 팽팽했고, 현물은 외국인들 매수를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도 마찬가지인데 예측은 정말 힘들고, 첫째 뭐다? 외국인 어, 뭐 현물 방향, 삼성전자 방향 요거 봐야 되고, 두 번째는 당연히 나스닥 선물 방향이겠죠. 나스닥 선물 방향도 오늘은 좀 변동성이 저는 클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변동성 박스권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좀 여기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도 어, 일 분에서 이 분까지 상승을 했지만 아직 하락 추세는 아닙니다. 하락은 아니지만 이제 조금 에너지가 멈추는 형태인데, 음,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인데 만만치 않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시장이 결코, 어, 만만한 자리는 아니고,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 크게 보면은, 어, 여기에 갭 상승 후에 미국장요 갭 상승 후에 에이에프에 여기서는 조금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매매할 필요는 없고, 자, 오늘 저녁만 되면 미국장이 어느 정도 방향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 어, 이번 주 수목은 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위클리 옵션 베팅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쌤이었습니다.